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지유가오카라는 자그마한 도쿄에 있는 동네를 둘러볼 거고요. 일본에서 하고 싶었던 것 중 하나가 필름 카메라를 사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오늘 사서 이제 추후 일본 여행도 그 카메라를 들고 찍으러 다니고 싶습니다. 아, 이거는 세븐일레븐에서 어제 사온 당고예요. 방금 대싱 디바를 붙였어요. 오늘도 보고 간다.
이게 이렇게까지 길 줄은.
그러니까.
지유가 자유야.
아, 자유.
오카가 언덕이야. 자유의 언덕이란 뜻이야.
아, 우와.
그지?
어.
안 갈라져. 파리보다 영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でも派遣の人もね、めっちゃ綺麗だし、仕事でそうだと私なんかは入っていいなんだと思ったよ。派遣である必要性ないだろう。
日本とかだと、も日本でやるのはもっと高いし、で、相手もいないですね。
The moment I turned and saw you was the moment I said I'm sorry. 'Cause I know that I haven't been honest with you. I'm not in a hurry, so don't give up on me now, don't worry. I just want to be close to you.
실물.
Um.
I'll take you anywhere, even if you break my heart today. Should you become my own?
우와, 피 같은 손이 이렇게 무거워질 줄은.
No
저 여기서 틀리면 어떡해?
작은 요. 아! 우, 안 썼어. 도쿄.
봐봐. 여기서 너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
어, 나는
민트.
아마 얘 아니면 그냥 민트지 뭐. 이런.
난 요즘 노란색이 너무 예쁘더라고.
아, 진짜?
무슨 비단 같아, 종이가.
아, 갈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를 사 등분을 해, 이렇게. 그래서 사분의 일은 그냥 먹어. 나머지 사분의 일은 이제 파랑 와사비를 넣어서 먹어. 그리고 이 사분의 일은 여기다 담아서 물이랑 김을 이렇게 해서 먹어. 그다음 나머지 사분의 일은 세, 세 가지 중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걸로 먹어.
まもなくじゅうごばん線に池袋上野方面。
リンパス店外すごいです。
I've been by the phone, waiting for your call. Getting late, but I just can't escape this mood. And when you finally pick up, and it's there with you, I'm jealous, I'm jealous, I'm jealous, I'm jealous, I'm jealous for you.
응, 다방다방.
리코 마이포트 삼백삼십이고요. 이 다이얼을 돌려주면 켜집니다. 제가 이거랑 펜탁스에서 나온 다른 카메라랑 고민을 했는데 그 카메라는 정말 완전히 새 거였어요. 상자 그대로 있고 정말 사람 손을 한 번도 안 타본 그런 상태여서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일단 그거는 팔천 엔이었고 얘는 사천 엔이었습니다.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얘가 기능은 훨씬 더 많거든요. 여기 다이얼을 보시면 auto 모드가 있고 인물 모드, 움직이는 거 찍을 때랑 풍경 찍을 때랑 밤에 찍을 때 이렇게 상황에 따라 다르게 찍을 수 있는 옵션들이 많고요. 그리고 이 인물 모드는 인물한테 자동으로 초점이 가고 포커스가 되는 그런 모드입니다. 파노라마는 이렇게 스위치해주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걸로 아주 확대나 그런 게 빨라요. 그래서 이런 기능들이 다양하게 있어서 얘로 골라왔습니다. 이렇게 두 개 더 샀는데요. 확실히 이 일회용 카메라는 일본에서 사는 걸 추천드려요. 이게 제가 아마 팔백 엔, 구백 엔 정도에 샀는데 한국에서는 만 이천 원 정도에 파는 걸로 알거든요.
여기 가격 왜 이럴까요?
그래서 일본에서 사는 게 훨씬 더 싸고 이것도 일본에서 사는 게 훨씬 쌌던 것 같아요. 자, 추천을 해드리자면 필름 카메라를 경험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은 이 일회용 카메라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필름 카메라가 좋다, 필름 카메라 쓰는 게 재밌다 하시는 분들은 이 아이를 추천합니다. 얘는 일회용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다회용 카메라예요. 그리고 이제 진짜 나만의 필름 카메라를 갖고 싶다 하면은 어, 정말 종류가 많으니까 어떤 느낌을 좋아하시는지에 따라서 자신만의 필름 카메라를 이제 구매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처음 필름을 시작할 때 수동 카메라로 시작했거든요. 그때는 이제 아무것도 몰라서 그냥 파는 곳에 들어가서 추천을 받아서 샀는데 너무 좋고 색감도 너무 이쁘게 나오고 그러는데 많이 무거워요. 그래서 자주 찍고 다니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자동 필름 카메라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저도 이, 이 아이를 여기 와서 샀어요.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었으면 합니다.